안녕하세요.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. 여러분, 이번 강의는요, 인트로 부분, 교재 인트로 부분이고요. 옛날 버전 교재는요, 그 Part 0 한마디로 공식 거기에 속했어요. 거기 이제 출판용 새 교재에는 인트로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Part 0 한마디로 공식 혹은 Intro The Secret English 에 속해 있는 강의라고 보시면 되고, 우리가 저 앞에 챕터 1에서는요, 한마디로 공식 그래가지고 일단 뭐 주어 찾기, 뭐 동사 찾기, 뭐 목적어 찾기, 그 보어 찾기, 뭐 이런 거 했었죠, 그죠? 그 다음에 나오는 챕터 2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교재의 이 제목으로는요, 뭐로 돼 있냐면은 영어의 네 가지 품사 이렇게 돼 있어요. 영어의 네 가지 품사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영어에는요, 품사가 굉장히 많아요. 어떤 분은 팔품사라고 얘기를 주로 많이, 뭐 저도 어렸을 때 팔품사라고 배웠어요. 근데 어떤 분은 뭐 십품사라고 하기도 하고 뭐 품사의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사실은 뭐 전치사도 있고 감탄사도 있고 뭐 blah blah 많이 있는데, 제가 여기서 다룰 품사는 가장 크게 봤을 때 네 가지를 우리가 다루게 될 거예요. 감탄사 이런 거 뭐 alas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뭐 하게 alas 뭐 이런 거 뭐 하겠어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네 가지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, 그 네 가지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들어서 아실 건데, 명사, 동사, 형용사, 부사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. 이거 외에 여러 가지 품사 있지만 이 Secret Grammar에서는요, 네 가지로 우리가 중요한 품사를 다루게 될 텐데요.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내용이에요. 자, 페이지는요 13페이지고요. 우리 교재가요, 앞에 인트로 부분 Part 0 한마디로 공식 부분하고 실제 본문하고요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페이지 수도 달라요. 그래서 intro라든지 인트로 혹은 한마디로 공식 Part 0 요거는 1페이지부터 아마 25페이지까지인가 쭉 진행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본문은요, Part 1 주어 만들기부터 시작해서 또 1페이지부터 또 나가요. 그래서 여러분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, 요거는 교재 맨 앞에 부록처럼 있는 그 Part 0 또는 인트로의 13페이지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어에는 네 가지 품사, 이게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품사가 있는데 명사, 동사, 형용사, 부사 여기에 대해서 지금부터 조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. Secret Grammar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가 상당히 추상적이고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오케이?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들으세요. 혹은 안 들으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강의를 두 번째 들으시는 분들은요, 이 강의가 이제 와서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이 사실은 Secret Grammar에서요, 다 다시 한번 제대로 훈련을 나중에 다시 하게 돼요. 그래서 사실은 이 강의를 맨 마지막에 촬영을 했다고. 그죠? Secret Grammar 모든 강의 140여 시간의 강의를 끝내고 마지막에 촬영을 했어요. 그 이유는 그 중간 과정을 다 공부를 하시고 총정리 개념으로 여기를 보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처음 지금 오신 분들은 skip하셔도 되고 뭐 보고 싶으시면 한번 보고 들어가셔도 괜찮겠어요. 아시겠죠? 예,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네 가지 품사에 대해서 어떤 내용인지요. 자, 이 네 가지 품사 중에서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요, 명사죠, 명사. 그죠? 명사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, 명사가 영어 문장에서 거의 60%의 비중을 차지한다 하는 거를 제가 나중에 또 보시면 나와요. <laughs> 뒤에 가면 또 그 얘기를 하는데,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, 명사가 문장, 영어 문장, 즉 영어를 구성하는데 거의 비중이 60%, 반 이상이란 말이에요. 그 얼마나 중요한 거겠어요. 그죠? 그래서 명사를 거의 대부분의 문법책에서요, 제일 처음에 다루죠. 문법책 사가지고 이렇게 딱 열어보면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대부분 명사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그 이유가 여기 있다. 그런데 그 일반적인 문법책에서 설명하는 명사는요, 아마 공부해 보신 분은 아실 텐데 대부분 어떻게 설명하냐면 명사의 종류 그래갖고 추상명사, 물질명사, 보통명사, 셀 수 있는 명사, 뭐 불가산 명사, 셀 수 없는 명사, 뭐 또 뭐 있을까, 고유명사, 뭐 이런 거 공부한다. 근데 저는 이 강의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명사는 그냥 그 추상명사와 보통명사로 그냥 나눠진다라고 설명하기 때문에 그래요. 이 내용은요, 우리 영어의 비밀에 가시면 명사가 도대체 뭐야 라는 강의가 있죠. 거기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이데아도 나오고 막 그래. 이데아의 세계는 고유명사, 뭐 추상명사다. 그죠? 그리고 일상에 막 굴러다니는 명사는 보통명사다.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, 어찌됐든 그런 뭐 고유명사, 물질명사 이런 거 강의는 아니고요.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명사에는 종류가 있어요. 선생님, 명사면 명사지 무슨 종류가 있나요? 있어요. <laughs> 그 종류하고 그 다음에 이 명사라는 애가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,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. 자, 명사 그러면 영어에서 제일 중요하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명사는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, 두 번째로 명사에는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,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넣고 계셔야 돼요.
굉장히 오늘 하는 강의는요, 여러분 추상적인 수준에서 하는 강의예요. 그래서 이거를 듣고서 여러분들이 100% 이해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그걸 제가 기대하는 것도 아니고, 다만 이 뒤에 가서 여러분들이 Secret Grammar 엄청 많은 강의들을 쭉 공부하시다 보면 아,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하고 아시게 될 거예요. 자, 첫 번째로요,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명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예요. 문장 내에서요, 명사는 주어, 목적어, 보어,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, 이 네 가지로 사용이 돼요. 자, 이 네 가지로 사용이 된다. 외우셔야 돼요, 이거 무조건. <coughs> 얼마나 중요하면 제가 이렇게 사레가 들리겠어요. 명사는 네 가지 역할을 한다. 첫 번째 뭐? 주어, 그 다음에 목적어, 그 다음에 보어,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. 아시겠죠? 자, 요거를 저 문장 내에서요, 이렇게 보면은 영어라는 것이 어떻게 시작이 돼요? 주어, 그죠? 그 다음에 동사, 그 다음에 목적어, 그 다음에 보어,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부사. 이렇게 주로 이제 가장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앞에서 공부를 해보셨죠, 그죠? 주어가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? 오로지 명사밖에 없어요. 동사는 동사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것도 오로지 명사밖에 없다. 보어가 될 수 있는 거는요, 나중에 공부하시겠지만은 명사하고 형용사하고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부사는 부사지만 이 부사 중에 또 상당 부분이 뭐냐면 전명구라 그러죠. 전명구. 전치사구, 전명구라 그래요. 예를 들어서 at home 또는 뭐 in the room 이런 거 있죠. 자, 이렇게 대충 봤을 때요, 문장이 이렇게 다섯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주어, 오로지 명사만 돼. 목적어, 명사. 보어는 한 반 정도가 명사. 그 다음에 부사 중에도 또 명사가 들어가죠. 그래서 이 다섯 개 중에서 하나, 둘, 둘 반, 그 다음에 한 셋. 그죠? 이거 반 정도로 잡으면, 부사의 종류 중에서 전치사구가 굉장히 많으니까 한 반 정도 잡으면 0.5, 0.5, 1, 1. 그래서 총 3이란 말이에요. 즉 다섯 개의 구성 요소 중에서 쉽게 얘기했을 때 세 개 정도의 분량을 명사가 차지한다. 그러니까 60%의 비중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린 거예요. 선생님, 60% 아니에요. 그래, 정확하게 따져보면 42.5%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<laughs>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. 그죠? 주어는 오로지 명사, 목적어 오로지 명사, 보어는 형용사 아니면 명사. 그러니까 0.5는 반은 2분의 1은 명사란 말이에요. 부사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전치사구가 부사의 거의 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반이니까 합쳐서 1. 그래서 5분의 3 정도가 명사로 사용이 된다. 그러니까 영어 문장이라는 것의 거의 60%가 명사니까 그만큼 중요하다. 그런 중요성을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. 자, 기억해 두세요. 주어, 목적어, 보어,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. 이렇게 네 가지로 사용이 된다. 꼭 기억해 두시고, 우리가 명사가 들어가는 주어 만들기, 목적어 만들기 이런 거 공부할 때요. 이 부분은 계속 반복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고 계셔야 돼요. 되셨죠? 이건 뭐다? 명사의 역할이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명사에는 그냥 명사만 있는 게 아니라 종류가 되게 많아요. 그죠? 이거가 굉장히 중요해요. 이 부분을 아주 잘 아셔야만이 영어를 잘하는데 여러분들이 기초가 탄탄해질 수가 있다. 그죠? 첫 번째, 당연히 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대명사가 있어요. 대명사는 가장 짧은 형태의 명사예요. 명사는 짧은 명사도 있고 긴 명사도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자, 그 중에서 가장 짧은 게 대명사다 하는 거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명사구라는 게 있어요. 이거는 단어가 두 개 이상으로 합쳐져서 명사의 구실을 하는 거다. 나중에 예문은 또 다시 나올 테니까 보시고요. 네 번째, to부정사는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. 여러분 아시는 to부정사의 세 가지 용법, 명사적 용법, 형용사적 용법, 부사적 용법. 그 중에 명사용법을 가리키는 거겠죠. 그 다음에 우리 동명사라고 많이 이름을 부르는 ing형. 저는 동명사란 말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은데요. ing라고 보시면 돼요. ing인데 이게 명사 역할을 하는 애야. 그래서 동명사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다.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요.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. 아주 긴 형태의 명사죠. 명사절이라는 거 또 공부를 하게 돼요. 뭐 that절이네, who which절, 뭐 what절, 뭐 의문부사절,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아무튼 크게 봐서는 이 여섯 가지의 명사의 종류가 있다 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두세요. 아시겠습니까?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명사는 영어에서 거의 60% 정도의 비중, 엄청나게 중요하다. 됐죠? 그 다음에 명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? 주어, 목적어, 보어, 전치사의 목적어. 이 네 가지 역할을 하더라. 꼭 머릿속에 일단 넣어두세요. 자세한 그 example들, 예들은요, 뒤에 가서 할 테니까 지금 이거 그냥 머릿속에 넣어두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명사는 그냥 명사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섯 가지나 되는 종류가 다양하다. 요 세 가지를 여러분 머릿속에 탁 넣어두시고 그 다음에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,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, 요 하나하나씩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